욥기서를 우리가 다시 한번 배웁니다. 자, 욥기서가 42장까지 오늘 마지막 장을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창세기가 몇 장까지 이루어져 있습니까? 50장입니다. 분량이 꽤 많죠. 그리고 사실 창세기 1장에서 11장까지는 수천 년 지구의 온 우주의 역사를 다뤄서요. 온 우주의 역사가 우리가 137억 년이라고도 하고 짧게는 한 1만 년 이내라고도 합니다. 젊은 지구와 오래된 지구론을 과학에서 이야기하지만 어떤 것으로 상관없이 오늘 창세기 1장에서 11장까지 그 모든 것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류의 역사, 우주의 역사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12장부터는 인류의 역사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 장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수천 년, 수억 년의 시간이 있는 것이죠. 그 욥기서는요, 짧게 1년, 욥기 전체가 길게는 30년 정도 기록된 성경입니다. 근데 분량은 거의 비슷하잖아요. 42장에 할애하면서까지 한 사람의 스토리, 그것도 고통이란 무엇인가를 표면적인 주제로 이야기하고 있는 성경이 욥기서입니다. 마치 전 우주의 역사 스토리와 한 인간의 스토리를 시기적으로는 같이 대응시키면서 온 우주는 곧 한 인간의 스토리와 유사하다라는 것을 저는 이 성경을 연대기적으로 보면서 성경이 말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당하는 그 고난은 중요한 거예요. 고난뿐이겠습니까? 기쁨과 희망과 희로애락 모든 것이 이 욥 한 사람을 통해 우리에게 호소하듯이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은 마치 온 우주를 기록했던 창세기 스토리처럼 소중하고 귀중한 것이에요. 그래서 일어나는 크고 작은 고난이나 기쁨이나 이 사건 자체 하나하나가 내게 의미 있는 것입니다. 그걸 해석해야 되는 것이에요. 욥기 42장을 우리가 읽었는데요. 욥기서 전체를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상기시켜보면 이렇습니다. 욥기서는요, 우리 모든 성도의 인생과도 흡사 유사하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1장에서 2장까지 하나님과 사단 사이에 크고 작은 대화가 나와서 욥을 하나님이 시험하도록 허용하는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3장에 본격적으로 욥이 고난에 대한 욥의 친구들과의 대화가 나오잖아요. 1장은 하나님과 사단과의 치열한 대화가 있으면서 2장에 욥에게 쏟아지는 모든 고난이 하루아침에, 그래서 어느 날이라는 평이 나와요. 어느 날 갑자기 제일 먼저 잃었던 것이 재정 파산 나고요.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의 자녀가 다 죽고요. 부인이 떠나가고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의 몸에 건강이 깨지면 완전히 무너지는 깨짐. 그러니까 인간이 당할 수 있는 모든 고난을 욥이 다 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에요. 해석이 돼요, 안 돼요? 요셉의 해석이 안 됩니다. 심지어는 42장 끝까지 욥이 자신의 고난의 해석을 못해요. 왜 나에게 일어나는지. 욥은 해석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해석을 해주지 않기 때문이에요. 수학의 정석 교재가 있습니다. 이것만 풀면 좋은 대학에 갈 것이라고 제가 수학의 정석 1, 2를 풀었지만 제가 수학이 참 약하기 때문에 항상 습관적으로요. 문제를 보자마자 수학의 정석 1, 2 해답편이 있어요. 이게 늘 봐요. 사실 그럼 공부가 안 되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이 욥에게 욥의 자기 고난에 대한 해답편을 설명해 주지 않아요. 잘 살펴보시면 하나님 욥에게 왜 이 고난을 내게 주었는지라고 하는 것에 대한 친절한 설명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하나님 참 무례하다라는 인간 편에서의 이야기까지 하기도 합니다. 3장에서 14장 욥의 첫 번째 변론이 있어요. 친구들과. 15장에서 21장 두 번째 변론이 있습니다. 22장에서 26장 세 번째 변론이 있어요. 욥의 친했던 세 명의 친구들, 소울메이트, 믿음의 신실한 친구들이라고 했던 인생 친구들이 7일 동안은 같이 있었지만 그 이후부터 욥을 신랄하게 비난합니다. 욥을 정죄해요. 여기서 주는 메시지가 그런 것이죠. 아무리 우리에게 인생 길벗이라고 친한 친구가 있어도 단 7일 이후에는 깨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욥은요, 모든 걸 다 잃은 거예요. 자신의 건강뿐만 아니라 믿었던 친구들. 여기 욥이 다시 반론을 하고 답을 하는 것이 세 번을 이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27장에서 31장은 이제 4장에 하려면서 욥이 토설하면서 자신의 모든 이야기를 아주 강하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광경을 지켜봤던 젊은 엘리후가 등장하면서 32장에서 37장까지 욥과 그의 친구들에게 가르쳐요. 고난과 연단이 자신의 지혜로 이 모든 광경을 제3자적인 입장에서 해설합니다. 38장 이후에 드디어 드디어 하나님이 개입하세요. 이제 모든 이 광경을 보고 하나님이 짠 하고 나타나시면서 38장에서 39장까지 하나님이 창조자이심, 온 우주의 만물의 창조자이심을 드러내십니다.
해가 동쪽에서 뜨고 해쪽에 져요. 하늘에 별이 있습니다. 이 이치를 욥에게, 그의 친구들에게 물어요. 너희들이 이 이유를 아느냐? 답을 못하잖아요. 40장에서 41장은 그래서 인간의 무지함을 나타내요. 아무리 노력해봐야 너희들이 알 수 없다. 여러분, 꽃이 봄에 핍니까? 여름에 핍니까? 봄에 피잖아요. 왜 봄에 피죠? 답을 못 내는 거예요. 여러분, 왜 여기 존재하시죠? 답을 못 내는 거예요. 여러분, 눈이 내리잖아요. 왜 내리죠? 여름은 햇볕이 쨍쨍하잖아요. 왜 햇빛이 쨍쨍하죠? 태양은 왜 존재하죠? 답을 못 내요. 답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인간은 답을 얻을 수 없어요. 그것이 욥기서의 주제예요. 아무도 답을 못해요, 하나님 앞에서. 그러므로 우리에게 당하는 모든 고난이나 사건은요, 우리가 해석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시간이 지난 다음에 해석은 돼요. 일부분. 그런데 또 지나고 보니까 그 해석마저도 내가 잘못한 것들도 있고 이게 긴가민가 있고 몰라요. 그래서 내 인생은 내가 모른다는 거예요. 무능력을 증명해내는 거예요, 욥기는. 인간의 무능력. 완전히 내가 해석이 무능력을 욥기서가 증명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41장까지 하나님이 신랄하게 그들을 가르치고 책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욥기서 42장을 봤듯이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아무 말 못하다가 이제 드디어 욥이 하나님께 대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욥은 마지막으로 이 42장에 하나님께 대답하면서 욥기서가 결론을 마칩니다. 우리가 읽었던 욥기서 42장 1절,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러분 2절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욥의 마음처럼 우리 한번 고백해 보십시다. 시작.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르치는 자가 누구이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자, 욥이 스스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질문에 아무도 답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요. 욥의 친구들이나 욥 자신이나 엘리후까지. 그러면서 욥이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르치는 자가 누굽니까? 나는 깨닫지 못한 일을 말하였고, 그러니까 내가 말하였는데요, 설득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알지 못하는 거예요.
내가 가르쳤지만 사실 가르친 나도 확신이 없는 거예요. 42장 우리가 4절에서 6절까지 보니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자, 이제 하나님의 말씀에 욥이 답하는 거예요. 아유, 제가 모르겠습니다. 그걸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 고백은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능하다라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잘난 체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이 정도 알잖아요. 그러니까 날 사용해 주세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내가 전적으로 무능합니다. 무지합니다. 그러니 나에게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시옵소서. 그런데 이 욥이 이 말씀을 여호와께 드리고 하나님께 드리고 오늘 4절에서 6절까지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듣기만 하겠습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고백하면서 욥이 사고의 전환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생각의 전환이 일어납니다. 어떤 전환입니까? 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둬들이고 티끌 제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욥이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은요, 회개예요. 하나님과 대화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자기가 답을 못한 거예요. 거기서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이 자신에게 허용한 고난을 욥이 이해한 게 아니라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욥의 고난에 대해서 설명한 구절이 등장하는 것이 오늘 욥기서에 친절하게 있어야 되는데 그게 생략이 됐어요. 그리고 욥의 인생에 하나님이 다시 한번 축복해 주신 걸 마무리해요. 그래서 이 대목을 우리가 유심히 살펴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이 왜 욥에게 고난을 해석해 주지 않았을까요? 욥, 사실 말이야, 내가 너를 사단에게 자랑하다 보니 난 너를 믿었어. 너 거봐 잘했잖아 하고 칭찬해. 그리고 내가 너한테 많은 걸 줄 것이야. 이러면 욥이 굉장히 가슴 뿌듯한 얘기인데요. 이게 생략이 됐어요. 욥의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의 설명이 없어요. 왜 없을까요? 왜 없을까요? 우리가 고난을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뿐이겠습니까? 우리에게 있는 모든 행운, 또 감사, 또 우리 일하는 모든 일 하나하나가 마치 송곳처럼 핀셋으로 하나님이 설명해 주시면 우리가 하나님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겠지만 알 수 없는 거예요. 사실 욥기서를 창세기 11장 이후에 껴놓는다고 한다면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 사건이 나오잖아요. 하나님이 아브라함 그 75세 어르신에게 뭐 민족의 열방의 아비가 될 것이다, 자녀를 줄 것이라고 해서 아브라함이 떠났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아브라함이 몇 살에 자신에게 자녀를 줄 것이라고 생각했겠습니까? 75세에 하나님 말씀하셨으면, 여러분이 아브라함이라면 내년에 내가 아들을 갖겠구나 하고 생각하잖아요. 하나님 말씀하셨으니 응답은 언제 와요? 바로죠. 우리가 받아들이는 건. 그런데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짐 다 갖고서 그 험난한 가나안 땅으로 갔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요? 아내 빼앗길 뻔하죠. 또 거기 있었지 가나안 땅에 건장한 사람들이 다투어야 되고 싸워야 되죠. 그리고 영 기다리다 보니 안 와서 여러분 또 십몇 년 지나서 이스마엘을 낳잖아요. 이 아들인가 보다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또 아니라고 하시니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리고 장장 여러분 25년 뒤에 100세가 되니까 아들을 낳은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25년 동안 기다린 사건에 대해서 해석하세요, 안 하세요? 해석이 생략되어 있어요? 없어요. 모든 어려운 사건에 대해서 그 당사자에게는 하나님이 설명하지 않으세요. 왜 그러실까요? 설명을 하면 그들이 이해했을까요? 여러분, 욥이 당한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이 친절히 사실만 내가 말이야 이래서 너에게 이런 고난을 줬어 라고 하면 욥이 이해했을까요? 욥이 이해를 못해요. 아니요. 저와 여러분 모든 사람 마찬가지예요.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지? 이해가 안 돼요. 우리는 이해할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크고 작은 고난이나 어려움들, 이 모든 일들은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습니까? 욥기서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이것을 해석하지 않으시는구나. 그 무례한 하나님인가? 무지한 하나님인가? 어떤 하나님입니까? 욥의 고통은요, 우리가 수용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받아들일 뿐이에요. 이해가 안 돼요. 지나고 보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나 도통 모르겠어 라고 하는 대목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욥기 42장에 하나님이 개입하고 나서야 욥이 이 고난에 대해서 이해가 아니라 그냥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설명하시고. 욥의 고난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 온 우주의 이치, 해가 뜨고 지는 이치를 아느냐 부터 시작해서 식물의 크고 죽고 나는 것에 대해서 아는 거예요. 그걸 누가 키웠는지 아느냐. 하늘의 새는 누가, 들의 꽃은 누가 키우느냐라고 했을 때 누가 어떻게 설명해요? 잘 몰라요. 마치 그것처럼 설명해줘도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설명할 필요성도 없고 해봐야 우리는 모릅니다. 그러나 지나고 나서 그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우리의 사건은 그렇게 우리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욥은 여러분 어느 날 고난이 왔잖아요. 그래서 뜻밖의 고난이 온 거예요. 와, 뜻밖의 일이에요. 하나님이 드디어 개입하시고 욥에게 말씀해 주시니 그것이 하나님 뜻 안의 일이었다라는 것을 그가 받아들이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는 우연히 뜻밖의 일을 당해요. 당황스러웁니다. 왜 이런 일이 나한테 뜻밖의 일이 일어나지? 내 계획 밖에 일이 일어나지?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계획 안에 있었던 일로 우리에게 설명이 되는 거예요. 거기까지 끝이에요. 욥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사고의 전환이 일어난다고 그랬습니다. 38장부터 하나님이 개입하시니까 나는 욥은 요 문제에 대해서 집중하고 친구들도 욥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에 대한 우리가 하나님을 이 사건으로 해석하기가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은 신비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그런 말 하잖아요. 어떤 일이 이해 못하는 일이 있을 때 신비한 일이다. 여러분, 신비한 일을 이해합니까? 그러니까 신비란 말 쓰잖아요. 여러분 옆에 보시면 오늘 계신 성도님들이 우리가 언제부터 만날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어요? 그 옆에 계신 분들을 지금 보고 있는 건요, 신비한 일이에요. 오늘 여러분 예배당 오실 때 사고 없이 오셨잖아요. 생각해보면 신비한 일이에요. 길 가다가 우리가 사고 당하지 않고 이곳에 있다는 것 자체도 신비한 일이에요. 삼킴 치료를, 재활 치료를 받는 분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삼킴 운동 있잖아요. 여러분 음식 먹을 때 잘 삼킬 수 있으세요? 이걸 못 삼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코로 이렇게 줄을 넣어서 음식을, 유동식을 먹는데요. 삼킴이 이게 안 되니까 이 재활이요 2년 3년을 받고 있어요. 이게 여러분 삼키다 잘못 이게 들어가면 음식물이 폐로 들어가잖아요. 우리가 폐로 들어가지 않고 음식을 삼킬 때 이 기도가 폐에 대해서는 막고 위장으로 보내고 호흡할 때는 또 반대로 이것이 열리고, 이게 신비하잖아요. 이게 이해가 되세요? 아직도 의학은 그걸 못 밝혀내요. 영원히 못 밝혀낼 거예요. 그냥 창조자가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렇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 이 음식을 삼킬 수 있다는 이 단순한 자연적인 생적인 현상 자체도 신비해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신비해요. 신비함 앞에서 우리는 겸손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았구나. 내가 예측해봐야 될 수 없겠구나. 내가 당한 모든 고통이 그런 것이구나. 그래서 시편 기자도 119편 71절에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고 했잖아요. 다윗이. 내가 그러므로 하나님을 배웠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고난을 통해서 뿐만 아니라 즐거움을 통해서도 기쁨을 통해서도 만족을 통해서도 하나님 배워야 돼요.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나서야 비로소 그 개입은 어떤 개입이에요? 무엇에 대한 개입?
하나님의 말씀의 개입이에요. 설명해 주는 개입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도 이 시간에 설교를 통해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개입하시는 거예요. 주일 예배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주여 내가 듣겠나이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여는 순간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거예요. 비록 그것이 내가 사건이 이해가 되지 않고 해결이 되지 않는 것처럼 느껴도 신비스럽게 그걸 내가 수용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걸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달라고요? 은혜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은혜입니다. 42장 1절에서 6절까지가 욥 자신이 애매한 고난에 대해 하나님의 잘못된 인식에 대해 하나님의 책망을 받고 욥이 회개하는 내용이 나오는 거예요. 욥이 회개하는 거예요. 그리고 7절에서 9절까지 어떤 내용이 나와요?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 말씀하신 후에 여호와께서 데만 사람 엘리바스 세 친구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내가 너와 내 두 친구에게 노하노니 분노하셨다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이 세 친구가 욥을 설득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어떤 내용이다? 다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들의 말 자체는 맞는데요, 욥 상황에 대해서 그들이 정죄하고 욥에 대해서 판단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 분노하셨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노라는 건 하나님 머리에 화가 끝까지 나신 것이잖아요. 사람을 쉽게 정죄하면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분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애매한 사람 이유 없이 그들에게 고난을 줄 때 하나님 개입하십니다. 큰일 나요. 그래서 이유 없이 사람을 사기치거나 거짓말하거나 모략하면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 개입하시면 그들 죽습니다. 하나님이 다행히도 그 세 친구들을 죽이지 않아요. 어떻게 해요? 8절에 너희는 수소 일곱과 숫양 일곱을 가지고 내 종 욥에게 가서 너희를 위하여 무엇을 드리라? 번제를 드리라. 내 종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내가 그를 기쁘게 받으리라 라고 해요. 여기서 하나님의 화해의 방법이 나와요. 가해자에게 제물을 준비해서 직접, 그리고 그 제물을 준비하고 번제를 준비하고 하나님께 태워드리고요. 화해의 대상인 욥이 그들을 용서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화해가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으로 미안해, 잘못했어, 화해하자 라고 화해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이 분노의 문제가 해결되어야 되는 거예요. 무엇으로? 번제, 즉 예배로 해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배할 때 상한 감정이 있거나 어려운 감정이 있을 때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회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오늘 이 세 친구에게 하나님이 번제를 하라는 것은 무엇이에요? 이들은 하나님 신실히 예배했던 사람이에요. 신학자이기도 하고 똑똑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욥을 위해 번제물을 준비하라는 건 뭐예요? 가장 최고의 벌을 내리는 거예요. 너희들이 예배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하나님 사람 이름으로 너희들이 욥을 권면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극히 감정적으로 욥을 난도질했고 욥을 저주했고 그것은 곧 누구에게 한 것이라? 나에게 한 것이라는 거예요. 성도님 한 분 한 분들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그러니까 존중해야 돼요. 누구처럼? 마치 하나님처럼요. 그래서 사람, 성도들에게 하나님이 아니라 마치 하나님을 대우하는 것처럼 그 한 분 한 분들을 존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욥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9절에 이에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나마 사람 소발이 가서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더라. 이제 세 친구의 관계도 회복이 됐어요. 하나님과 관계도 회복이 됐어요. 그리고 오늘 욥기서는 친구 관계 회복이 되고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0절에서 17절까지 보면 하나님이 욥에게 주신 은혜, 욥의 말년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요. 욥이 고난에 대해 사람들이 듣고 슬퍼해주고 욥에게 무엇을 주었습니까? 11절에 보니까 캐시타 하나씩과 금고리 하나씩을 줬습니다. 보십시오. 사람들이 욥을 위로하면서 무엇을 준 거예요? 예, 귀중품을 준 거예요. 아무리 욥을 위로한다고 해도요, 욥이 위로받을 수 있는 건, 인간이 위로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어제도 제가 결혼식을 갔다 왔습니다. 결혼식 갔다 와서 맛있는 음식을 갖고 축복합니다 라고 했지만 우리는 무엇을 준비할까요? 축의금 없이는 축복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이게 인지상정이에요. 당연히 거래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격려하려면 그러므로 단순히 돈이 아니라 그 속에 무엇이 담긴 거예요? 내 정성, 성의가 담긴 거잖아요. 하나님이 그 욥을 그러니까 위로한 거예요. 욥이 그렇게 위로받은 거예요. 그리고 12절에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셨어요. 더 복이에요. 더 복. More blessing. 여러분, more blessing. 더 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더 복을 내려주옵소서. 같이 한번 해봅시다. 시작. 하나님 나에게 더 복을 내려주옵소서. 더 복의 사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슨 복이요?
네, 더복. 우리는 더를 참 좋아해요. 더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 복의 내용을 낱낱이 기록하고 있어요. 양 14,000, 낙타 6,000, 소 1,000겨리, 암나귀 1,000. 또 13절에 아들 7과 딸 셋을 두었고요. 14절에 그 딸이 얼마나 유능하고 이뻤는지 이름까지 기록해요. 이름을 기록한 이유는 있어요. 여미미, 그시아, 게렌합북. 이들은 오라비처럼 형제들처럼 땅을 기업으로 받았다. 여성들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진 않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유능한 여인들이었다는 걸 증명하는 거예요. 이 자식들이 뛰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16절에 그 후에 욥이 몇 년을 더 살았어요? 140년. 자, 오늘 본문이 기록되고 140년을 더 산 거예요. 살며 아들과 손자 몇 대를 보았다? 4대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욥이 자녀 열을 잃었지만 더 풍성한 복을 준 겁니다. 마지막 17절 읽어봅시다. 다 같이 시작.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여러분, 욥의 마지막 이 한 절을 우리가 집중해야 돼요. 이게 욥의 결론과도 같거든요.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하나님이 허용하신 인생을 살았더라요. 저는 이 욥기서의 마지막 이 한 절, 욥기서의 주제 끝은 우리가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여러분, 욥의 입장에 다시 들어가서 제가 드렸던 말씀 있지 않습니까? 자기의 고난에 대해서 욥이 평생 동안 어찌 생각했을까요? 자녀 열을 받고 수십의 손자, 손주를 받겠지만 여러분, 욥이 잃어버렸던 자녀 10명을 욥이 망각했을까요? 사실 여기에 대해서 욥은 아무리 내게 풍성한 물질이나 자녀 축복이 여전히 있을지라도 여러분, 이유 없이 그 사랑했던 10명의 자녀들을 왜 하나님이 이들을 먼저 데려가셨을까? 왜 하나님이 저 세 친구들이 나를 저주하도록 했을까? 왜 나에게 몸이 이렇게 어려웠을까? 욥이 늙어 나이가 차서 죽었더라. 하나님의 사용하신 때까지 살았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는 이 욥기를 통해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바로 그 한 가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상황을 우리가 간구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간구하고 하나님이 주셨던 주실 그 더 복을 우리가 기다리는 편이 훨씬 낫고 지혜로울 것입니다. 과거는 소중한 거예요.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러나 과거에 몰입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 과거의 해석도 잘 하셔야 돼요. 과거를 해석을 잘못하면 요즘 일어나는 것처럼 친일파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의 일을 죄에 몰입하고 그대로 살려고 한다면 우리가 죄에 똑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여러분, 오늘 욥기 42장까지를 배웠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욥기서의 주제를 무엇이라고 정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한 주제를 삼는다면 어떤 주제를 삼겠습니까?
욥을 위로했던 세 친구는 7일 동안만 욥을 위로했어요. 아무리 우리가 인간적으로 친한 사람일지라도, 부인 남편이 됐을지라도 7일 견디지 못해 제한적입니다. 욥은 고난의 시간을 보내고 하나님이 그가 100세 이후에 제2의 전성기를 보냈어요. 욥 42장은 욥이 제2의 전성기를 살았더라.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리학적으로 이제 인생을 마무리해야 될 100세쯤에 하나님은 다시 그에게 전성기를 주셨다면, 우리가 인간적으로 포기하고 내려놓고 다 안 된다고 망했다고 퍼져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을 놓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면 그 인생은 다시 제2의 전성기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더복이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에, 우리 교회에, 이 민족의 교회에, 이 민족 열방에게 하나님 욥에게 주셨던 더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이해할 수 없지만 이해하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나에게 신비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더복이 임하는 이 한 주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